일단 오늘 해볼 거는 지난번에 크리스탈 팰리스 관련해서 연장으로 한번 다뤄볼까 하는데, 크리스탈 팰리스 현 상황 자체를 조금만 요약을 해보자면 일단은 오피셜하게 공식적으로 UEFA 컨퍼런스 리그로 나가야 되죠. UEFA 컨퍼런스 리그로 나가게 된 이유는 유로파리그 출전권을 박탈당했기 때문인데, 그 내용 자체는 아무래도 이전에 올렸던 영상 크리스탈 팰리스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간략하게만 말하자면 UEFA의 룰을 어겼다라는 식으로 월드클럽에 관련된 제재를 공식적으로 받게 된 프리미어리그 1호 클럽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왜냐면 맨시티나 맨유나 첼시 같은 경우에는 다 룰에 해당이 될 수 있는 용의선상에 올라 있긴 하지만, 근데 실질적으로 걸릴 만한 구석이 없어가지고 다 절차를 올바르게 진행을 해서, 그리고 노팅엄 또한 잘 회피를 해 나갔는데, 지금 상황에서 노팅엄이 유로파리그를 나가게 됐고 크리스탈 팰리스가 컨퍼런스 리그를 나가게 됐고, 이런 상황을 크리스탈 팰리스는 당연히 안 입고 생각하기 때문에 FA컵 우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이 상황을 뒤집고자 CAS, 즉 UEFA랑 맞서 싸울 수 있는 스포츠 중재재판소, 스포츠 중재재판소가 맨시티 FFP 건에 관해서 맨시티의 손을 들어줬던 단체이기도 하죠. 그런 권력을 갖고 있는 단체라서 이 단체로부터 나오는 8월 14일 이전에 나오는 결정을 우리는 기다려볼 필요가 있는데, 근데 이 과정에서 과연 크리스탈 팰리스는 어떤 식으로 이 상황을 타개할 것인지를 알아봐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UEFA가 크리스탈 팰리스한테 진출권을 박탈시킨 행위는 그래도 합리적이고 맞는 말이긴 해서 그전과는 좀 다르게 이중성이 띈다라는 그런 모순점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뭐라 하는 것이지, 사실 합리적이긴 해서 별 문제는 없긴 한데, 어떤 주장을 펼치면서 크리스탈 팰리스가 이 기회를 얻으려는지를 봐야 되겠죠. 일단 크리스탈 팰리스의 핵심 주장 같은 경우에는 텍스터가 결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았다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텍스터는 리옹의 전 구단주이자 크리스탈 팰리스의 전 구단주. 참고로 리옹이 최근에 2부 리그 강등이 됐었을 때 강등이 됐던 빌미를 제공한 시즌, 그 기간 속에서 구단주를 맡았던 사람이 존 텍스터고요. 이 사람의 관리 미흡으로 인해서 재정적인 위기를 받게 됐고 강등이 돼서 2부 리그로 가게 될 뻔했다가 PSG가 이번에 분할해서 원래는 상환을 해야 되는 그런 돈을 또 계약서에 서명을 해서 그렇게만 해도 되는 돈을 일시불로 먼저 지급을 해주면서 리옹의 생태계를 살려줬죠. 사실 리옹이 리그앙에서 강등이 돼버리면은 리그앙의 리그 파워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PSG가 사적인 이득보다는 공적인 이득을 좀 더 큰 그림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되게 멋있게 지불을 하게 됨으로써 리옹을 살렸는데, 그런 존 텍스터가 사실은 크리스탈 팰리스의 구단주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결정적 영향력이란 구단주가 팰리스의 일에 관해서 독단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냐 없냐 이걸 말하는 건데, 사실 의사결정에 관해서 구단주가 뭐 제대로 이런 결정권을 행사하지 못한다라는 거는 좀 의아할 수 있거든요. 이게 어디서 근거가 있는 말이냐면, 결정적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았다라는 게 지분이 43%인데 근데 그 중에서 텍스터가 투표권 4개 중에 1개만 보유한, 즉 민주주의처럼 그냥 다수결에 의해서 굴러가는 구단이기 때문에 이에 관해서 약간 항소의 여지가 되는 거지. 실질적으로 얘가 독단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회장 스티브 페리시가 지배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UEFA가 이걸 심판할 그런 요소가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이유로 우리가 지금 박탈당했다는 게 굉장히 억울한 상황이다 라고 이게 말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수 이동 및 협업도 거의 없다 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레드불 사단 쪽에서의 케이스를 보면 또 쉬운데, 레드불이 최근에 짤츠부르크로부터 라이프치히, 즉 레드불 사단 내에서의 거래를 최대한 삼가하는 형태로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로나랑 맨시티의 직접적 거래도 최대한 삼가하는 형태로 가고 있고, 이렇게 같은 챔피언스리그를 나가는 구단들이 서로 간의 직접적인 거래를 못하게끔 막아두는 게 현재 UEFA의 룰인데, 근데 지금 이 룰이 걸리려면은 리옹과 팰리스가 둘 다 유로파를 나가니까 어떤 선수를 거래를 해가지고 팰리스랑 리옹 사이에 직접적 거래가 있어서 제재를 먹었어야 됐는데, 근데 이것도 없다. 2023년 제이크 오브라이언 이적 한 건밖에 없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몰렌베크랑 팰리스도 있는데 몰렌베크도 이제 텍스터가 보유한 구단 중 하나인가 봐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일부 유소년 임대 외에는 협업 사례가 없다라고 합니다. 세 번째가 공정한 경쟁 훼손이 없다. UEFA의 MCO 규정의 목적은 공정성과 대회 무결성을 유지하기 위함인데, 팰리스는 이에 대해서 대회 공정성에 관해서 실질적인 위협을 가하지 않았음을 강조할 예정이라고 해요. 스위스 법을 통해서 스포츠 정의, 공정성, 무결성을 보호하는 만큼 이를 근거로 삼을 수 있다고 하고, UEFA의 판단 근거 같은 경우에는 텍스터가 1억 파운드 투자를 했고 구단의 최대 주주라는 건데, 이걸 통해서 결정적 영향력 행사가 사실상 가능하지 않냐라면서 이거를 들먹인 거고, 이로 인해서 팰리스의 유로파리그 출전 제한이 먹혔고요. 그리고 UEFA는 단순한 영향력의 가능성만으로도 금지가 가능하다고 명시했습니다. 가능성만으로도 금지가 가능하다는 테마를 이제 팰리스는 억울하다고 하는 거고, 왜냐하면 가능성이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그리고 심지어 분할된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이게 왜 지분이 좀 더 많다, 직접적인 투자를 했다, 물증보단 심증으로 심사하는 듯한, 물론 물증이 맞긴 하지만 조금 비합리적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사실 이게 팰리스가 존 텍스터가 권한을 돌릴 때 마감일 3월 1일 넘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판결하는 게 합당하다라는 입장인 것 같아요. DAC랑 드로이다 사례 같은 경우에는 CAS가 UEFA의 손을 들어줬기 때문에 팰리스의 항소가 기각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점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그런 팰리스가 이 CAS 국제스포츠 중재재판소를 공략할 전략이 뭐냐? 첫 번째가 규정 해석에 있어서 목적 중심의 유연한 접근을 요청. 그러니까 이게 규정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충분히 갈릴 수 있을 만한 요지가 있기 때문에 재심사를 해달라는 게 이제 메인 테마고요. 그리고 공정한 결정은 실제로 훼손되지 않았다라는 논리를 강조함과 동시에, 그리고 CAS 내에서 드로이다 사건 같은 선례들도 희망적으로 작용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UEFA가 MCO 사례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관되지 않게 대응했다라는 주장도 제기할 예정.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사례들에 관해서 일관성이 없었는데 대체 왜 우리부터 이렇게 되고 있냐라는 식으로 항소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거는 이런 식으로 계속 예전에도 이랬다 예전에도 이랬다 이렇게 가버리게 되면은 명확한 규정 자체가 있을 필요가 없어지긴 해서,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일관되지 않았다라는 것에 관해서 불만을 표기할 수 있긴 하지만 이 일관되지 않게 대응을 했다는 주장을 통해서 이번에도 팰리스가 만약에 약간의 특혜를 보게 된다고 하면은 이것도 문제가 될 수는 있어가지고. 그리고 지금 마리나키스 노팅엄의 구단주가 이 항소 또한 기각을 하기 위해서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법무팀을 파견해가지고 또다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 시즌 노팅엄의 구단주인 마리나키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화끈하고 직접적인 조치를 통해서 상대를 족치는 형식으로 이득을 취하는 게 대중들의 눈에서는 굉장히 안 좋게 보이고 있다고 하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팰리스가 좀 더 도발적인 주장을 펼친다고 한다면 5월 11일에 뭐 노팅엄 포레스트가 레스터시티와의 홈경기를 치른 직후에 마리나키스가 경기장에 직접 등장한 장면을 언급하면서 진흙탕 싸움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말은 하고 있는데 이게 막 실질적인 그 힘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이에 관해서 전문가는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규정과 마감 기한은 늘 존재해왔고 팰리스는 다른 클럽들이 무엇을 했는지 관계없이 신속히 조치했어야 됐다. 이 일에 대한 전적인 책임은 모두 팰리스한테 있다. 전문 변호사들을 다수 보유한 프로축구 클럽이 이 정도 사안에 관해서 좀 더 신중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했어야 되지 않겠냐. 헷갈렸다면 UEFA에 직접 문의를 했어야지. 지들이 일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억울하다고만 주장을 해버리면 안 맞지 않냐라는 식의 의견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 의견도 충분히 맞다고는 봐가지고 팰리스가 약팀이라고 해서 무작정 동정을 줄 게 아니라 감정적인 그런 견해를 싹 다 빼놓고 봐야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팰리스도 결국에는 이걸 어긴 것도 인정은 하지만 이 규정이 생긴 취지에 관해서는 맞게 행동을 했으니까 한 번만 봐달라고 약간 떼를 쓰는 입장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UEFA가 확실히 합리성은 충분히 있다 보니까 크리스탈 팰리스는 감정적 호소에 불과한 요구밖에 할 수 없다라는 거. 결국에는 UEFA랑 합의를 봐야 되는 사안인 것 같은데, 저렇게 감정적으로 어떻게 잘 해보겠다라는 식으로 굴게 되면은 저거는 CAS 측에서 고려할 사안이 아니지 않나 싶은데, 내가 알기로 맨시티 FFP 115건 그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문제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맨시티 손을 들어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식으로 문서상에 분석을 해봤을 때 문제가 없어야만 이게 팰리스의 손을 들어주는 거지, 무작정 팰리스가 억울하다 불쌍하다 이런 식으로 국제 스포츠 중재재판소라는 측에서 이걸 손을 들어줄지가 조금 의문이긴 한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일이 펼쳐지고 있고요. 이에 관해서는 8월 14일 직전에 벤 제이콥스나 사미 목벨의 소식에 의하면 그때쯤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팰리스가 굉장히 좀 안타까운 거는 유로파 진출권을 좀 늦게 확정을 받게 될 거 아니에요. 승소를 한다 하더라도 유로파 진출권을 얻은 상태에서 풀어내는 이적 시장하고 유로파 진출권이 없는 상태에서 풀어내는 이적 시장하고 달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선수 급여를 합의를 할 때 컨퍼런스 리그로 나가는 팀이 급여를 더 많이 지불해야 될 수도 있고, 유로파 리그를 나가게 되면은 선수 급여를 좀 더 덜 지불해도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영입에 있어서 굉장히 불리한 입지를 지닐 수밖에 없고, 이 기간이 여름 이적 시장 기간 중에 상당 기간을 차지하잖아요. 8월 14일까지만 사실상 그 전까지 리빌딩이 이미 끝났어야 됐거든. 팰리스가 다음 시즌을 준비할 거면은 8월 14일까지 갈 것도 아니라 8월 들어가기 전 이때 다 끝내놨어야 됐는데, 근데 컨퍼런스 리그를 나간다는 신분, 그리고 어느 대회를 정확하게 나가는지도 모르는 신분으로 계속 이렇게 여름 이적 시장을 보내왔다 보니까 이에 관해서 좀 불리한 그런 상황에 놓였어서 아무래도 이건 유로파리그로 나가든 못 나가든 간에 팰리스한테 피해가 간 거는 사실. 유로파리그로 나갔다 하더라도 이거는 피해가 명백하게 있다고 보여지고, 그리고 피해에 관해서 UEFA가 책임을 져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관해서는 이제 국제스포츠 중재재판소 측에서 결판을 내리겠죠.